예, 안녕하세요. 갑자기 비대면 수업으로 익산시에도 환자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비대면 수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잠깐 올라와 봤습니다. 개나리가 이렇게 흐드러지게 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펴 있고요. 이 정자 이름이 저 여태 몰랐네요. 세 번째 올라오는 건데요. 연주정이라고 했네요. 연주정이었네요. 이게 그냥 배산에 있는 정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연주정이군요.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지 모르겠어요. 이상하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올라온 건지 바람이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쪽 도로가 김제 오산으로 해서 김제 군산 가는 길이고요. 저쪽이 군산이고요. 네, 이쪽에 익산의 신도시 모현동. 오늘 날씨가 안 좋네요. 그 다음에 저쪽에 이 편한 세상 있는 곳이 익산역 쪽이고요. 저기 이렇게 가운데쯤 보이는 게 바로 익산역입니다. 겨울보다는 저쪽이 이제 저쪽 새로 건진 거 있죠? 익산의 명물인 포레나, 그 앞에 학원에서 또 근무도 하고 있고요. 저쪽에 이제 공단에 굴뚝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저쪽에 산이 미륵산이고요. 미륵사지가 있고 이쪽으로 왕공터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원광대학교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저 끝이 아마 이쪽이 원광대 기숙사일 겁니다. 이쪽이 서울행 철로고요. 이쪽이 일로 내려가면 광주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이쪽이 따로 되겠습니다.
저쪽 고가도로 시작하는 데 있죠? 고가도로 이쪽에서 우측으로 조금 이렇게 되게 뭐 모자가 떨어지네. 봄이 오니까 이제 파릇파릇하게 뭐도 좀 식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삼양라면 익산 공장이고요. 여러분이 컵라면 먹는 거 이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이렇게 가면, 저쪽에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멀리 보이죠? 사료 있고 저쪽으로, 이쪽으로요. 저기 황등이라는 곳인데 우리나라에서 화강암이 3대 화강암 중에 제일 좋은 화강암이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경주의 다보탑과 불국사의 다보탑과 석가탑을 여기서 난 황등석으로 만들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 누구죠? 그 탑을 만든 사람. 여기서 이제 <laughs> 익산시에서 스카우트 들어가서 당신에서는 이제 석재를 다루는 게 첨단 기술이었겠죠. 탑을 이렇게 높이 쌓는 게. 기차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 거 잡으려더니 기차가 안 지나가네요. KTX 하나 오려나 이렇게 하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노래가 이상하게 여기 올라올 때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 원래 꼭대기여서 바람이 많이 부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지만, 익산 시내 다시 한번 이렇게 비춰보고 있습니다. 요 보이는 곳이 김동문 배드민턴장이에요. 그 옆이 이제 국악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전수하는 곳이더라고요. 어우, 바람 불어. 아침 이제 기차 만날 일이 없나 봅니다. 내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